인사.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해리.
<laughs> 저는 헤일리입니다.
오랜만에 저희 영상을 찍게 됐는데, 네, 그동안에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가게를 오픈하면서 정말 힘들었지. 진짜.
사실 파주 여기 헤이리 마을이랑 우리랑 안 맞나? 이 생각도 진짜 많이 들었어. 왜 가는 곳마다 이렇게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기고 자꾸.
네, 물론 뭐 좋은 일도 많이 생겼는데, 안 좋은 일이 더 많이 생긴 것 같아. 뭐 물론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은 조금 저긴데, 어쨌든 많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이제 드디어 조금 정리가 되고, 네, 정리되고 이제 원래 저희가 하던 거를 하려고. 네. 조이예요. 저희 새 식구 조이 리트리버 조이.
<laughs> 앉아 조이. 아니야.
조이 이제 6개월 차죠.
7개월이죠?
7개월인가?
이제 벌써
7개월. 예.
어쨌든 <laughs> 사실은 지금 뭐 정신적으로나 이제 육체적으로나 모든 게 마무리가 잘 된 건 아닌데, 알았어.
네.
마무리를 좀 이제 다 정신 다시 차리고 잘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죠. 아, 이 때문에 집중이 안 된대. 자기가 얘기해요. 집중이 안 돼요.
쓰기야.
저기 앉아. 앉아.
손님 오신다. 누구지? 어서오세요. 동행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니, 있어.
누구야?
운전 연습하는데 답답해 죽겠네 진짜.
운전 연습한다고? 어우, 중간에 또 아는 지인이 갑자기 와서
아리따우신 여성분 두 분이 오셨어요.
저녁을 낙지를 먹고 왔죠.
사주셨어.
응.
그 어머님 둘, 한 분이 여기 헤이리 마을에서
맞아, 맞아. 동행 사장님.
동행 카페 하시는데, 와, 거기 도자기 대박.
맞아. 응.
네. 이거 선물로 주셨는데
이게 가까이 가까이 먹자. 저희가 말고.
엄청 크고 너무 좋아요. 이거 직접 만드시고 이 흙도 되게 숙성시키셔서 한다는데 너무 예쁘고, 근데 되게 유명하신 분으로 보여드리겠죠. 그래서 아까 거기 오셔서 조이 난리 나가지고 누워서 오줌을 싸는 퍼포먼스도 보여주고.
오줌 싸고.
그래서 어쨌든 저희는 낙지를 얻어먹고 왔고 <laughs> 잠깐 잠시 연포탕 사주셔가지고
와, 아, 맞아, 맞아. 잠깐 낙지 먹고 왔어. 연포탕. 어쨌든 아까 이어서 가자면 이제 한국에 와서 정말 큰 일들이 많이 있었어. 진짜 좋은 일도 많이 있었고 나쁜 일도 많이 있었는데 다 그게 사이즈가 다들 컸던 것 같아.
너무 컸지.
너무너무 컸어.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자리를 잡아가야죠. 이제 유튜브도 재밌게 찍고 음악도 열심히 하고 계속 이제 우리 했던 거 <clears throat> 열심히 하고. 조이, 얘기해.
그리고 이미 이게 저희 주변에 와, 이렇게 가까이에 우리 주변에 너무 멋지고 너무 좋으신 분들이 많다라는 거를 또 이런 일을 겪으면서 또 깨닫게 되는 것 같고, 그러면서 그분들한테도 이제 더 잘해야겠죠?
응. 그치, 잘해야지.
자, 얘가 애기예요, 애기.
조이 저쪽 봐봐. 카메라 봐봐. 조이 카메라 봐봐. 아이!
싫대, 싫대.
<laughs> 카메라, 카메라.
놔라. 난 자유롭게 할란 게. 어쨌든 우리 카페, 여기 헤이마을에 있는 카페에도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앞으로 음악도 이제 더 열심히 해볼 거고, 유튜브도 많이 할 거고, 또 유튜브를 빌미삼아 여행도 많이 다닐 생각이에요. 재밌는데, 멋진데, 맛있는 거 있으면 많이 많이 알려드릴게요.
헤이리 마을로 놀러 오세요.
그리고 강아지 간식 좋은 거 있으면 서로 공유해요. 조이야, 인사하자.
인사해. 집에 가자 이제. 인사.
하나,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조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 조이. 야, 이 새끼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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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집에 가자. 퇴근하자. 퇴근, 퇴근. 저희 퇴근하자.